쉽게 알려드릴게요. 초보자분들이 이제 골라야 되는 알보, 예, 맞죠. 흰색 지분이 너무 많으면 광합성을 못하니까 키우기가 까다롭잖아요. 그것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녹색이 너무 많으면 안 돼. 그러면 좀 덜 예쁘겠죠? 그럼 몬스테라 그냥 사면 되잖아요. 얘는 알보잖아요. 맞죠? 이렇게 하고 필요한 거는 이제 코코봉 바로. 그러니까 좋은 거죠. 얘는 바로 위로 타가지고 갈 수 있는 거.
야, 노크야 나왔다.
아, 안녕하세요. 그리고 이제 흙. 저는 이제 한 6개월 정도 키우면 거의 천장까지 가잖아요. 집에서 키우면. 맞죠? 1년 키우면 매장에 있는 층고 높은 데도 천장 가고. 저처럼 키우고 싶으면 저처럼 제가 키우는 걸 따라 하시면 돼요. 맞죠? 어? 밑에 아무것도 안 깔고 그냥 해도 돼요? 안 깔아도 돼요. 이거 깔고. 안 깔아도 돼요 하는데 바로 이거 깔았네요. 이거 깔고. 흙 바로 넣어요. 뿌리를 너무, 너무 손상시키면은 식물이 데미지가 올 수가 있어요. 그냥 초보자분들이 지금 얘를 보시고 이런 스타일의 알보를 고르시면 돼요. 뿌리가 너무 해서 안 빠지는 거야. 어때요? 죽이기가 쉽지 않지. 맞죠? 얘는 죽이기도 쉽지 않아요. 이렇게 바로 넣어요. 넣기도 힘들어. 왜냐면 다 이게 뿌려가지고. 와, 이렇게 드시면 돼요. 아까 저한테 그랬잖아요. 화분 큰 거 아니에요? 그러지 않았어요? 맞죠? 이게 어때요? 됐죠? 이렇게 드시면 돼요. 넣고 흙을 덮을게요. 흙 위에 돌을 안 얹는 거는 언제든지 얘가 딱 말랐을 때 바로바로 물을 줘야 돼요. 애매하게 주면은 성장이 멈춰요. 바로바로 줘야 돼요.
오줌 쌌어요?
이렇게
다 젖었어요?
꽉 주세요. 하시고 꼬봉 줄기 뒤로.
노크야, 너 밥은 먹었냐? 밥도 못 먹었지 너?
밥 먹었어요. 밥 먹었어요. 식사했어요?
먹었지 우리는 맛있는 거.
예.
그럼 아까 얘기를 하지.
네.
아, 졸음이 와서 죽겠다. 야.
내일 야 그 사장이랑 만나기로 했어.
아, 그래요?
어.
네, 좋네요.
같이 가서 일주일 있다고 또 올 때도 같은 비행기 타고 오고 목요일 날.
아, 내일 출장 가는구나. 저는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어요.
어.
네, 여기 홍보해야지.
아, 그랬어?
여기는 남산 한플라워 전국 최저가 토분이 있는데요.
아, 그럼 내가 또 나오면 안 되지. 홍보 좀 바꿔가세요.
토분 지금 수입하러 가신다고?
어허. 아이고, 죽겠다.
내가 이런 거 약해. 이런 거 막 자르고 이런 거 잘 못해. 포장하고 이런 거 못해. 잠깐만요.
아, 이제 조금 사람이 긴장이 풀리니까.
가위 좋은 거 아니에요, 맞죠? 이것도 잘 안 돼. 안 되잖아. 그렇죠? 이건 그냥 묶는 거 아시잖아요. 집에 가서 묶으실 거예요? 여기서 묶으실 거예요?
묶어주세요.
묶어드릴게요. 네, 이런 거 약하다고. 이게 꽃가위가 이게 그냥 가위가 있어야 되는데. 했다. 드디어 했다. 맞죠? 그죠? 이렇게 빈틈이 있는 사람도 이렇게 식물을 잘 키울 수 있다는 거 맞죠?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그냥 밑에서 묶으세요. 위에서 묶으면은 신엽이 나와야 되는데 못 나올 수가 있다고. 오늘 물 바닥에 받침에 흠뻑 흘러나올 때까지. 물 주는 것까지 알려드릴게요.
네.
물 주는 거 여기서 알려줄까?
어, 네, 알려주세요, 그러면.
그럼 가보자. 여기서 줄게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저를 찍어주셔도 돼요. 물 어딨어? 어? 저를 계속 찍어주세요. 전 세계에서 물을 제일 잘 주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식물 잘 크는 거예요. 물을 흠뻑. 물을 흠뻑. 받침에 흘러나올 때까지예요. 좀 기다려줄게요. 첫 관수에서는 물을 잘 못 먹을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물기가 없으니까. 처음엔 그래. 그러다 이제 물을 잘 먹죠. 맞죠? 잘 먹잖아. 맞죠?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게요. 한 달에 잎이 한 장에서 두 장이 안 나오면 제가 책임질게요. 아시겠죠?
네.
근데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요. 단 한 번도. 알보를 제가 1000개를 분양했는데 단 한 번도 잎이 안 나와본 적이 없어요. 그 죽어본 적도 없고. 됐죠? 근데 저는 딱 얼추 어느 정도 줘야 될지 아니까 이렇게 주는 건데, 그 받침에 딱 물이 흘러나올 때까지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주면 돼요. 처음에는 얘가 그러니까 다 흙이니까 물기가 없잖아요. 그래서 잘 안 빠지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아니에요. 물을 잘 먹고 있어요. 얘가 또 엄청 잘 먹어요. 얘는 물이 빠지는 흙이 아니고 물을 잘 먹는 흙이에요.
네, 여기까지 하시죠.